안녕하세요. 제 가족이 탄다는 마음으로 중고차 판매를 하고 있는 다둥이차 대표 이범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의 지구공입니다. 자, 보증까지 남아있는데 정말 사천만 원 초반대에 아주 합리적인 가격으로 준비된 차량인데요. 실내도 굉장히 이뻐요. 조금 이따 내려서 보여드릴 건데 투톤 베이지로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추석 특가로 드리는 차량이니까 자, 저랑 함께 세세하게 살펴보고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 상단의 전화번호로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차 외에도 보고 싶으신 차량 있으시면 제가 고정 댓글로 사이트 주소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중고차 쇼핑하시고 저한테 편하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하부부터 보겠습니다. 자, 하부 깨끗하네요. 보시면 살짝 뭐 긁혔지만 커버가 긁힌 거나 방지턱 넘으면서 긁힌 겁니다. 자, 보증이 남아있지만 그래도 현가장치 쪽 그리스가 새는지 부싱류가 다 닳았는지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깨끗하죠? 자, 반대편입니다. 반대편 부싱류 깨끗하고요. 자, 현가장치 어, 좋네요. 녹도 많이 없고 그리스 삐져나온 부분이 없습니다. 자, 하부 미션. 자, 미션에 누유가 되는지 흔적이 있었는지 미세 누유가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그런 부분 없죠. 깨끗하게 되어 있네요. 자, 뒤쪽 현가장치입니다. 부싱류부터 확인하면은 자, 그리스 새는 곳 없고요. 반대편 마찬가지입니다. 너무나 좋죠. 혹시라도 뭐 새거나 하면은 보증이 다 남아 있으니까 큰 걱정 없이 구매하셔도 되는 차량이고요. 자, 대우 쪽 보겠습니다. 대우 오일 새는 곳 없습니다. 자, 타이어 트레드 볼까요? 타이어 트레드, 어우, 굉장히 많이 남아있네요. 휠, 자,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십구 인치 휠이고요. 반대편 타이어 트레드도 똑같이 남아 있습니다. 이렇게 손을 갖다 대지 않아도 영상으로만 보셔도 이렇게 확연히 보이실 것 같습니다. 어, 굉장히 많이 남아 있고요. 휠 가장자리 살짝 스크래치, 복원할 정도는 아니고요. 마찬가지로 십구 인치 휠입니다. 자, 앞쪽. 자, 앞쪽도 멀리서 봤는데도 많이 남아 있어요. 자, 보시면 이렇게 타이어 트레드 많이 남아 있습니다. 휠은 가장자리에 살짝 스크래치 다 보여드립니다. 자, 십구 인치 휠이고요.
반대편 앞쪽 타이어입니다. 자, 똑같이 트레드 많이 남아 있습니다. 자, 휠, 어, 이쪽은 깨끗하네요. 가장자리에 살짝 두 군데 정도의 스크래치가 좀 있었는데 복원할 정도는 아니니까 그 정도는 감안하시고, 정말 합리적인 가격, 굉장히 가성비 좋게 준비된 차량이니까 자, 그런 부분은 좀 감수하고 구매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차량 내려놓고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십구 년식 지구공입니다. 십구 년 유월에 등록이 된 차량이고요. 신차가 약 구천이백만 원가량 하는 차량입니다. 용도 이력은 있는 차량이고요. 단순 교환도 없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실외 색상은 블랙, 검정색이고요. 실내는 투톤 베이지로 이렇게 이쁘게 되어 있습니다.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 차량이라 기본적인 옵션이 굉장히 풍부한 지구공이고요. 뭐 추가 옵션은 없지만 그래도 굉장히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는 차량입니다. 보증도 남아 있어요. 내년 유월까지, 그리고 십만 킬로미터 좀 넘었으니까 십이만 킬로미터까지 보증이 남아있는 지구공입니다. 자, 어디 가서 제가 조금 이따가 공개할 가격에 구매하기 힘드시니까요. 자, 빠르게 우리 명절 전에 이렇게 좋은 차 구매하셔서 자, 고향으로 내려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전국에 계시는 바쁘신 분들, 사업하시면서 바쁘시거나 회사 다니면서 바쁘신 분들은 이 영상만 보고 비대면 거래 가능하십니다. 할부 거래도 가능하시고 대차 거래 다 가능하니까요. 편하게 상단의 전화번호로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라이트는 full 엘이디 라이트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실내로 빠르게 들어가서 한번 살펴볼게요. 자, ghost door closing이 있습니다. 기본 옵션이 굉장히 풍부해요. 자, 스마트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전동 시트. 자, 헤드레스트도 전동이고요. 시트 컨디션 좋습니다. 자, 조수석도 마찬가지로 깔끔하죠. 깨끗합니다. 자, 그리고 투톤 베이지로 되어 있어서 자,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어, 좋네요. 엔진 소리 좋고요. 자, 엔진 미션 다 양호 판정을 받은 차량입니다. 자, 룸미러 하이패스, 내비게이션, around view, 후방, 전방, 카메라 화질 깨끗하게 잘 나오죠. 그 밑에 대형 세단의 상징인 아날로그 시계, 풀 오토 에어컨, 자, 휴대폰 무선 충전기도 있고요. 기어봉은 베이지네요. 화이트로 되어 있고요. 자, 디아이에스 양쪽 통풍 열선, 핸들 열선도 있습니다. 그리고 후석 전동 커튼 버튼. 자, 버튼을 이용해서도 컨트롤이 가능하고요. 후진 기어를 넣어도 자동으로 내려갑니다. 자외선 차단을 해주는 후석 전동 커튼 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어우, 키는 일반 키 두 개, 카드키 하나, 총 세 개 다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전면 유리에는 각종 제반사항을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고요. 그리고 자, ambient light 빨간색으로 지금 레드 색상으로 해놔봤는데요. 어, 너무 이쁘죠? 밤에 보면 진, 진짜 이쁘거든요. 자, 그리고 스마트 센스가 있죠. 후측방 센서, 차선 이탈 방지, 그리고 핸들에 크루즈 컨트롤과 자동 제어 장치까지 있습니다. 충돌 방지 역할도 해주고요. 반자율 주행으로 이제 고속도로에서 차간거리를 설정해서 섰다 갔다도 자동으로 해주는 아주 편한 기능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밑에는 주유구 버튼과 전동 트렁크 버튼, 그리고 전자 파킹 브레이크. 전자 파킹 브레이크는 오토 홀드와 묶여있는 옵션입니다. 오토 홀드는 차량이 정차했을 때 브레이크에서 발을 떼도 차가 움직이지 않죠. 신호 대기하는 시간만큼 운전자의 휴식을 좀 취할 수 있는 옵션이고요. 오토 스탑 기능도 있네요. 자, 그리고 계기판에는 사각지대 카메라가 있습니다. 이렇게 카메라를 보시고 차선 변경을 하시면 유리하시겠죠. 자, 키로수는 십만 팔천팔백십사 킬로미터, 십만 팔천 킬로미터입니다. 십이만 킬로미터까지, 그리고 십구 년 유월까지, 아니지, 십구 년 유월에 등록이 됐으니 이십사 년 유월, 내년 유월까지 일반 부품, 엔진 미션 보증이 전부 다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걱정 없이 구매하셔도 좋은 차량이죠. 자, 어, 좋네요. 뒤쪽도 마찬가지로 ghost door closing이 있고요. 자, 실내 공간 넓습니다. 굉장히 넓죠. 깨끗하고 아주 좋네요. 자, 사이드 커튼 마찬가지로 전동 커튼입니다. 자외선 차단을 해주는 커튼이 원터치로 한 번만 올려주면 리어 커튼 윈도우까지 전부 다 가려주고요. 자, 가운데 콘솔 박스에는 풀 오토 에어컨 조절 버튼과 후석 전동 커튼 버튼, 그리고 열선 시트가 있습니다. 열선 시트, 그리고 오디오 컨트롤러, 수납 공간까지 확보가 되어 있고요. 시트 컨디션 좋습니다. 제가 앉은 쪽도 굉장히 깨끗하고요. 자, 트렁크, 전동 트렁크죠. 버튼을 이용해서 누르면 잘 열립니다. 트렁크 내부 공간 넓습니다. 골프백 네 개는 들어갈 공간이고요. 안쪽에는 모빌리티 키트, 배터리가 있고, 자, 침수차 요새 어, 타 이제 유튜버나 그런 데서 침수차 요새 많이 어필을 하는데, 이 차 침수차 시 제가 백 퍼센트 환불을 해드리니까 걱정 없이 구매하셔도 좋습니다. 자, 뒤쪽 엘이디 후미등까지 너무나 이쁘고요. G 구십 옵션도 많고 관리가 잘 되고 제조사 보증까지 남아있는 G 구십 한번 살펴봤습니다. 자, 이제 중요한 건 가격이죠. 굉장히 가성비 좋게 준비된 차량이고요. 어, 신차가 구천이백만 원, 현 시세는 사천오백 이상 하는 차량인데, 자, 저희 다둥이 차에서 굉장히 합리적인 가격, 자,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의 가격은요, 사천삼백오십만 원입니다. 빠르게 판매가 될 것 같으니까요. 자, 상단 전화번호로 문의 빠르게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G 구십 소개 영상 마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